자, 팔 번 한번 봐봅시다. 자, 팔 번 문장도 삽입 문장인데 팔 번 문장을 한번 풀어봐. 이 팔 번 문장은 말이 좀 어려울 수 있어. 근데 문제를 푸는 거는 대단히 어째 쉬워. 이 문제 일단 풀어보세요. 여기는 내용 자체가 어렵죠. 문제를 푸는 데는 그다지 어째다 어려운 문제는 어째 아닌 거야. 이? 문제 자체는 어렵지 않고 한번 풀어보세요. 자, 팔 번 봐봐. 자, 팔 번은 일단 주어진 문장에 연결고리가 딱 나와 있어. 주어진 문장의 연결고리가 뭐냐면은 조지 가모, 이 가모가 recounted a conversation. 대화에 대해서 자세히 이야기했어. In which Einstein is claimed to have said this. 오케이, this 밑줄. 이거에 대해서 이, 이 말을 했다라고 주장하는 이, 이 말을 했다라고 주장하는 대화에 자세히 얘기했다 그 말이야. 이 말이 뭐냐 이 말이야. 그럼 이 이러어서 말을 했다 이 말이야. 그럼 this만 찾으면 어쩐다, 이거 답이 나온다 이 말이야. 응? 그 다음에 이 번에 he도 있고 오 번에 he도 있잖아. 이 2번에 he도 있고 오 번에 he도 있는데 자, 이 문장 한번 봐봅시다. 좀 어려워. 내용이 좀 어렵긴 하더라고. 자, remember, 기억해라. 이 기억해라. The cosmological, 이 cosmological constant. 우주 상수라고 나와있지. 우주, 여, 여러분 상수가 뭐냐? 상수가 뭐야, 상수? 여러분 상수가 뭐예요?
숫자.
아니, 숫자인데 정해진 수, 변하지 않는 수다 이 말이야. 예? 정해진 수, 예? 변하지 않는 수다 이 말이야. 우주 상수가 존재한다. 이게 우주에서 변하지 않는 게 존재한다면, 예? 자, if it exists, 만약에 존재한다면요, 예? 만약에 존재한다면, fill space with a uniform invisible energy. 자, 우주를 여러분 그 uniform이라는 단어가 있지. uniform이 똑같은, 균일한 이- 이런 뜻이야. 이? 똑같은, 균일한, 그리고 획일적인 이런 형용사가 있다네. 자, 우주를 균일한, 똑같은 보이지 않는 에너지인 이? 우주를 똑같은 보이지 않는 에너지인 암흑 에너지, 이? 암흑 에너지로 fill space 채운다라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Whose iconic features, 상징적인 특징, 이? Whose가 뭐야? Dark energy. 암흑 에너지의 상징적인 특징은 is repulsive gravitational force, 반발하는 중력이다. 이 반발하는 중력. 그건 중력을 어떻게 밀어내는 거다 이 말이야. 이 암흑 에너지의 상징적인 특징은 반발하는 중력. 그러니까 중력을 밀어내는 것이다 그 말이야. 말 좀 어렵다 했다. 우주 상수가 존재한다면 우주를 동일한 또는 똑같은 보이지 않는 에너지인 암흑 에너지로 어쩐다? 채워진다는 것을 기억해라. 명심해라. 암흑 에너지의 상징적인 특징은 반발하는 중력, 그러니까 중력을 밀어내는 것이다. 그 말이야. 일 번 아인슈타인 grasped this the idea in nineteen seventeen. 자, 아인슈타인은 이 생각, 이 생각을 아까 위에, 위에서 했던 이야기. 천구백십칠 년에 이 생각을 파악하고 또는 이해하고 알아먹고 그 말이지. 하고 invoking, invoke, invoke가 뭐야? 상상이나 느낌을 불러일으키다, 끌어올리다 지금 그 말이야. 예? 자, 끌어내면서 언급했다 그 말이야. The cosmological constant anti-gravity. Anti-gravity가 뭐야? 반중력. 예? 중력에 반하는 거 그 말이지. 중력에 반하는 거. 아인슈타인은 우주 상수의 반중력, 예? 우주 상수의 반중력을 to balance the otherwise attractive gravitational pull of the universe ordinary matter. 자, 잘 들어 여기. 우주의 평범한 물체에 대해, 이? 우주의 평범한 물체에 대해 뭐야? 끌어당기잖아. 끌어당기는 중력의 균형을 맞추기 위해. 이해되냐? 여기 들어봐. 우주의 평범한 물건을 어쩐다? 끌어당기는 힘이 뭐야? 중력이지. 근데 우주 상수인 반중력을 어쨌다? 반중력을 호출해. 이 반중력을 어쩐다? 끄집어내 내 가지고 이 아이디어를 어쨌다? 파악했다. 그 말이야. 자, 거기 들어봐.
우주에는 평범한 물체를 끌어당기는 어쩐다? 중력이 있는데 만약에 중력이 없다면 끌어당기는 힘이 없기 때문에 뭐가 있어져? 균형이 맞춰진다 이 이야기야. 이해되냐? 끌어당기는 중력의 힘이 있고 끌어당기지 않는 이 끌어당기지 않는 반중력의 힘이 있다 이 말이야. 그러니까 뭐가 맞춰진다고? 균형이 맞춰진다 이 말이야. 이? 그럼 이 생각을 이해했다 그 말이야. 그래서 따라서 그는 allowed for a cosmos, 우주를 우주를 어쨌다? 허용했다, 고려했다 이 말이야. 어떻게? 우주는 팽창도 안 하고 수축도 하지 않을 거라고 이렇게 어쨌다? 생각했다 그 말이야. 이해되냐? 왜? 중력이 있고 거기에 대한 우주 상수로 반중력이 있다 이 말이야. 그러니까 그게 서로 균형을 맞추니까 우주는 팽창도 안 하고 뭣도 안 해? 수축도 하지 않는다 이렇게 생각했다 이 말이야. 이? Many have referred. 많은 사람들이 어쨌다? 보고했어. 뭐라고? That up, up, upon learning of Hubble nineteen twenty-five observation. 허블의 천구백이십구 년 관측을 알게 된 후에, 알자마자 알게 나, 알고 난 후에, 자, which established that space is expanding. 우주가 어쩐다? 팽창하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됐어. 이? 우주가 팽창하고 있다는 것을 establish, 확립한 허블의 천구백이십구 년 관측을 사람들이 알고, 알게 된 후 아인슈타인은 the cosmology constant, 자, 우주 상수를 his greatest blunder, 예? greatest blunder, blunder가 뭐야? 큰 실수, 대실책. 예? 자, 가장 큰 실수라고 불렀다라고 어째 보고했다 그 말이야. 그래서 답이 몇 번이요? 사 번이야. 왜? 여기서 this가 지칭하는 게 뭐야? greatest blunder거든. 예? 자, 조지 가모가 아인슈타인이 이 말을 했다라고 주장하는 그 대화에서 자세히 이야기했지만, 자, but given Gamow's tendency, 예? 자, 가모가 경향이 있어. 어떤 경향이 있어? For playful high, hyperbole, 예? 장난기가 넘치는 과장 경향이 있다라고 고려했을 때 일부 사람들은 그 이야기 정확성에 대해서 어쨌다? 의문을 갖게 되었다. 의문을 제기했다. 그 말이야. 예?
이렇게 의문을 갖게 됐는지 어쨌든 그는 예, 어쨌든 간에 what's certain is, 확실한 것은 that 이하야. 아인슈타인이 drop 빼버렸어. 삭제해버렸다는 이야기야. 우주 상수를 from his equation, 그의 방정식에서 이 자신의 방정식에서 우주 상수를 삭제했다라는 것이다. When the observation show, 그 관찰이 보여줬을 때 his belief, 자신의 믿음이 in a static universe, 어쩐다? 정적인, 그러니까 움직이지 않는, 그러니까 팽창도 안 하고 수축도 하지 않는 그 자신에 대한 믿음이 misguided, 잘못된 것임을 보여줬을 때 아인슈타인은 자신의 방정식에서 우주 상수를 어쨌다고? 삭제해버렸다 그 말이야. 되냐? 그는 노트, 언급했어. 몇 년 후에. 뭐라고 언급했냐? Had Hubble's expansion been discovered? 자, 허블의 팽창이 발견되었더라면 at the time of the certain of the general theory of relativity. 자, 일반 상대성 이론이 생성이 됐을 때, 이 상대성 이론이 생성이 됐을 때 허블의 팽창이 발견되었더라면 the cosmological constant, 우주 상수는 결코 어쩐다? 도입되지 않았을 것이라고 언급했다 그 말이야. 자, 근데 여기 오 번에 문법적인 이야기 하나 봐봐. 오 번에 지금 문법적인 것이요. that, that 문장을 봐봐. That 문장을 보면 had가 먼저 나왔지, had. 이 had가 먼저 나왔어. 그러면 이때 that은 주격 관계대명사인가? 그러냐? 이 had가 나와 있잖아. 그 다음 that이 뭐야? That 바로 뒤에 동사가 나와 있잖아. 그럼 이 that이 뭐야? 주격 관계대명사야? 야, 만약에 that이 주격 관계대명사가 되려면 어떤, 어떤 형태가 돼야 돼? That이 주격 관계대명사 that 나오고 동사 나오고 앞에 뭐가 있어야 돼? 선행사, 그렇지. 선행사가 있어야 돼. 예? 그러면 이 문제를 딱 문법적으로 딱 내기 좋잖아. 그러면 선행사가 여기 없잖아. 없기 때문에 that을 뭘로? What으로 써놔버릴 수도 있을 거 아니야. What으로. 그럴 거 아니야. 근데 이건 that이 답이에요. 이건 that이. 왜 그래?
네, 이야기했다. 지금 선행사가 없어. 그러니까 이 that은 뭐가 아니야? 관계대명사 아니란 이야기야. 근데 동사가 바로 뒤에 나왔어. 그러면 동사가 바로 뒤에 나오고 주격관계 대명사에서 선행사 없으면 what을 쓰는 게 맞다는 이야기야. 근데 답은 what이다는 이야기야. 응? 이거 답은 what이야. 예? 이 that은 지금 he noted that이야. Years later는 수식어야. 몇 년 후. 이거 빼버려. 그럼 he noted that, that 이하를 언급했다 그 말이야. 근데 that 이하 문장에서 이게 뭐야? 가정법 과거 완료 문장이야. 가정법 과거 완료는 어떤 형태요? If 나오고 주어 나오고 had 플러스 pp 나오고 주, 주절은 주어 나오고 would, should, could, might, would have pp 이렇게 나온 게 가정법 과거 완료다 이 말이야. 예? 그럼 거기다 밑줄 한번 써봐. Had been discovered 밑줄. Had been discovered 밑줄. 그 다음에 would have been. 이 would have 이거 가정법 과거 완료야. 예? 가정법 과거 완료는 과거 사실에 대한 반대 가정이야. 예? 가정법 과거 완료는 과거 사실에 대한 반대 가정이야. 근데 여러분들 가정법에서 가정법에서 if를 어쩔 수 있냐? 가정법에서 if를 뭐 할 수 있어? 생략할 수 있다. 이? 가정법에서 if를 생략하면 어떻게 된다? 알아나? 가정법에서 if를 생략하면 주어 동사가 어떻게 돼? 도치가 돼. 예? 그래서 had가 그래서 먼저 나왔다 그 말이야. 예? 그러니까 Hubble's expansion 이 문장이 주어고 가정법 if가 어떻게 됐다? 생략되어 있다 지금 그 말이야. 예? 그 문장을 그렇게 알고 가시라 그 말이야. 예? 그래서 여기는 답이 지금 몇 번이야? 사 번이다 그 말이야. 사 번.